반갑습니다. 저는 드래곤 마스터가 되고 싶은 견습생 후라고 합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영상인데 초심자들을 위한 드래곤 챕터 칠! 생각해보니 제가 사육장 세팅 영상을 안 올렸더라고요. 가장 기본적인 건데 말이죠. 아무튼 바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우선은 이렇게 가장 기본적이자 대중화가 되어 있는 여기 터브 사육장, 터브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바닥재. 바닥재는 요런 비포 용지가 될 수가 있고, 요런 키친타올이 될 수가 있고, 요거는 모르겠네요. 요렇게 코코피트 바닥재가 될 수가 있어요. 우선 요 세 개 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종이 바닥재의 장점은 이제 물을 뿌려도 오그라들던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변이 되는 게 없다는 거죠. 이렇게 막 물 뿌렸다고 이렇게 구겨지거나 하는 게 없고, 그리고 청소가 용이해요. 그냥 이렇게 쓱 건져내주면 청소 끝이잖아요. 근데 단점은 이제 애들이 벽가 쪽에 응가를 싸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이제 또 물티슈로 한번 닦아줘야 된다는 단점이랑, 이거는 자 정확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요 하얀 색깔 바닥재는 애들이 빛이 반사됐을 때 눈이 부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눈에 안 좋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어차피 뭐 이렇게 렉사 안에 넣어 놓을 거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요 키친타올 바닥재는 장점은 습도를 요 종이 바닥재보다 잘 머금어요. 땅바닥이 흡수율이 좋다는 거죠. 근데 단점은 물 뿌렸다고 이렇게 막 구겨지고 그래요. 애들이 막 밟고 올라가던가 하면 그런 게 있고, 이제 요 코코피트 바닥재, 요건 제가 말린 건데 지금도 다 저는 이걸 쓰고 있어요. 장점은 청소할 때 그냥 숟가락으로 응가 보이는 부분만 이렇게 퍼서 따로 버려주시면 되고, 습도 유지가 엄청 잘 돼요. 이게 습도 유지가 잘 되는데 단점은 자율 피딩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먹이를 착 뿌려 놓으면 막 돌아다니다가 요 게코가 팍 물었는데 요 코코피트랑 같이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infection, 장막힘이 올 수가 있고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바닥재는 넘어가고 이제 사육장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펫테일 게코들은 변온 동물들이기 때문에 자기들 몸에서 사람처럼 땀을 배출해내고 막 열을 내서 해가지고 체온 조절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바닥재 열원으로 몸을 데우거나 아니면 차가운 데로 가서 몸을 식히거나 하는데, 이제 아마 렉사의 열원이 이쪽 붙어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겠죠. 한 삼분의 일, 일 정도가 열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열원에다가 이제 건식 은신처, 건식 은신처 하면 이제 열이 막 나는 건조한 은신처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 선택이에요. 뭐 두세 마리 감당이 가능할 정도의 개체수를 기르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습식 은신처, 여기 쿨 존에다가 놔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열원이 있는 부분을 hot zone, 그리고 열원이 없는 부분을 쿨 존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에다가 습식 은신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코코피트 있는 곳에는 제가 습식 은신처를 따로 안 넣어줘요. 워낙 습도 유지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웬만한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코코피트 자율피딩이 안 돼서 이제 한 가지 추가를 해야 되는 아이템이 바로 이 밥그릇입니다. 여기에 뭐 밀웜을 놓든 귀뚜라미 뒷다리를 떼서 놓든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게코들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습식 은신처가 있다고 하셔서 얘네는 이제 탈피할 때 요 습식 은신처에 들어가서 혼자 몸을 불려가지고 탈피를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요 벽면에도 물, 물을 뿌려 주셔야 되고요. 습도를 올려 주셔야 돼요. 탈피를 할 때는 hot zone, cool zone 둘 다 습하게 해주셔야 탈피가 원활하게 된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간단한 사육장 세팅 방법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드래곤 마스터가 됩시다.
Yes, Daddy.
이렇게 드래곤 챕터 칠 사육장 세팅 방법을 끝내보았습니다. 입문자분들한테는 입문자분들 스타일에 맞게 바닥재를 선택하셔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써보시고 저것도 써보시고 하면서 맞는 바닥재를 찾아 나가시길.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드래곤 챕터는 간단하게 습식 은신처 만드는 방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굿바이! 굿바이.